안녕하세요. 데일리플루트 삼육오의 비제입니다. 좋은 플루트 소리에 대해서 이야기는 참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에 대한 얘기는 오늘 처음 하는 것 같네요. 자, 오늘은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의 비밀 편입니다. 자, 좋아요 누르고 시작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한 일 년쯤 제 핸드폰을 뭐 매일 이렇게 영상을 찍다 보니까 어, 기능이 쇠퇴한 느낌입니다. 어, 에이에스 센터를 다녀오든가 아니면 좋은, 어, 동영상, 예, 찍는, 어, 카메라를 구입하든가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여러분들의 플루트가, 어, 정말 별로 그렇게 좋은 악기는 아닌데 그 악기로 지금 계속 쓰고 있는데 저처럼 아, 바꾸고 싶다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어, 그렇다면 또 다른 이야기를 해봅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를 만들고 싶지 않으신가요? 자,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의 비밀은 여러분들이 플루트 소리를 어떻게 낼 것인가에서 옵니다. 어, 오늘 이야기는 굉장히, 어, 중요한 이야기가 될 것이고요. 여러분들이 플루트를 불 때 꼭 이래야만 하나 라고 질문을 던지지 못할 정도로 중요한 내용입니다. 반문할 수가 없는, 네, 너무 중요한 이야기고요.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이렇게 앞에 이야기를 좀 하게 됐네요. 아, 플루트를 연주할 때, 플루트를 연주를 할 때, 어, 뭐 슬픈 음악을 하건, 아니면 아름다운 음악을 하건, 아니면 감동적인 음악을 하건, 아니면 뭐 신나는 음악을 하건, 어떤 느낌을 전달하려고 애를 써본 적이 있으십니까? 어떤 노래를 할 때는 그 가사에 따라서, 아, 이 가사가 슬픈 가사구나. 아, 이게 감동적이네. 아, 이 부분은 슬프다, 기쁘다, 즐겁다, 신난다, 재밌다 이러면서 노래를 하게 되는데요. 리듬만이 아니고 음정, 음색 이런 것만이 아니고 이런 뉘앙스 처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예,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께 오늘 알려드리고 싶은 부분은요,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의 비밀이라는 제목을 가진, 네, 그 세부 내용들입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어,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를 내기 위해서는 이 곡의 뉘앙스, 이 소리의 뉘앙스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그 부분을 인지하지 못하고 그냥 막 소리 내버리면 좋은 소리는커녕 그냥 소음, 예, 잡음 이렇게 들려올 수도 있다라는 사실. 그래서, 어, 우리는 소리를 좋게 만들기 위해서 수많은 노력을 합니다. 악기를 바꾸기도 하고요. 좋은 악기로 업그레이드 시키기도 하고, 그리고 헤드를 바꿔보기도 하고, 크라운을 바꿔보기도 하고, 울림판을 바꿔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사운드 링 같은 소리를 좋게 내준다라는 것은 이것저것 구매해서 써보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요, 그런 부분들을 할 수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하면 되죠. 악기를 업그레이드 시키면 됩니다. 그런데 그럴 마음도 없을 뿐더러 소리를 냈다 하면 이상한 소리가 나고, 아우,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아, 나는 플루트의 소질이 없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냥 접어버린다는 사실. 안 됩니다. 그러지 마시고 꼼꼼히 제대로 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 곡의 뉘앙스 처리를 하기 위해서는 곡의 느낌을 잘 알아야겠죠. 아, 이 느낌이 어떤 느낌인지. 그래서 일 차적으로는 리듬과 선율, 뭔가 이렇게, 어, 흘러가는 부분에 대해서 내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네. 아, 이 곡은 슬픈 곡일까요? 감동적인 곡일까요? 아니면 이 부분은 어떤가요? 이 부분은 어떤가요?를 누가 물어봤을 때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 제가 지휘하고 있는 서울 리더스 플루트 오케스트라의 음악을 보면요. 어, 이천십팔 년 정기 연주회 때, 어, 비발디를 다루고 있습니다. 비발디를 다루고 있는데 비발디는 어떠했나요? 라고 누군가가 물었을 때 비발디는 이러이러이러 했습니다. 라고 제가 말을 못하는 지휘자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 지휘자가 제대로 된 지휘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으실 겁니다. 현실은 냉정합니다. 여러분들이 플루트 연주를 고급스럽게 정말 풍성한 아주 아름다운 연주를 하려면 사실은 여러분들이 아, 나도 저 사람처럼 잘했으면 좋겠다 에서 그치지 말고 어떻게 하면 그렇게 잘하나를 꼼꼼히 들여다보려고 하는 노력, 그러한 노력이 필요하겠고요. 이 곡의 분석, tonguing은 어떻게 하고 호흡은 어떻게 해야 되고 셈여림은 어떻게 해야 되고 리듬은 어느 정도까지 음, 해야 할지, 그리고 음색은 어떤 음색으로, 이런 부분들이 내 머릿속에 컴퓨터가 타타타타타 돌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입니다. 아, 플룻 소리를 냈을 때 <clears throat> 그냥 팍 내버리면 좋은 소리가 안 날 수 있잖아요. 그죠? 아무 생각 없이 이런 식으로, 네, 일명 삑사리라고 했었어요. 그런데 제가 어, 이 데일리플루트 삼백육십오의 어, 레슨 초기에 이 얘기를 참 많이 했습니다. Harmonics에 대한 이야기. 네, 지금도 하고 싶긴 한데 그때 하도 많이 해가지고, 네, 플루트 harmonics 한번 찾아보세요. 네, 그 harmonics가 뭐라고 했어요? 삑사리라 그랬잖아요. 절, 결코 음, 그 삑사리에 대해서 어, 뭐랄까 음, 슬퍼하거나 <laughs> 아우 나 또 틀렸어 이러지 말라는 거. 틀린 소리가 아니에요. 약간 다르게 나버린 것 뿐이에요. 그러면 그걸 컨트롤하는 능력만 내 거가 되면 돼요. 그게 harmonics예요. 그래서 어, 플루트를 불 때 있어서 내가 팍 내더라도 어떻게? 이렇게 내더라도 살짝 내더라도 내가 의도하고 원하는 소리를 낼 수 있는 것, 그게 중요하겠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만 그게 가능한가? 내가 tonguing에 대해서 이해를 잘 하고 있어야 돼요. Tonguing special 굉장히 많거든요. 플루트 tonguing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 강의가 쫙 나와요. 네. 근데 그 tonguing에 대한 연구, 자음과 모음에 대한 연구 하셔야 됩니다. 플루트 tonguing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자음과 모음에 대한 얘기를 하는 사람은 없어요. 제가 유일해요. 아마 이 강의를 듣고, 그리고 제가 이 강의를 하기 전에는 저희 제자들한테 많이 얘기했거든요. 그 강의를 듣고 여기저기 전파됐을 수는 있겠으나 이제까지는 한 번도 남들이 하는 얘기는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연구를 하시라 이겁니다. 그래서 그냥 투만 할 게 아니라 타도 하고 터도 하고 입술 모양 그대로인 상태에서 입안 공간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는 노력 여러분들이 하셔야 됩니다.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의 비밀 세 번째입니다. 어, 사실은 비브라토를 어떻게 다룰 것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비브라토를 트로트 비브라토로 할 것이냐 아니면 all 비브라토, 바이브레이션, 그러니까 그냥 어, 계속 똑같은 그 바이브레이션이 일어나게끔 할 것이냐는 여러분들의 선택에 달려 있어요. 예를 들면 이것을 어느 게 나은지는 여러분들의 선택이라고 제가 분명히 말씀드렸죠. 근데 그게 과연 어떻게 하는 거냔 말이죠. 자, 여러분들이 비브라토 편에서 들어보셨던 이야기입니다. 비브라토는 어떻게 한다? 배로 한다? 어떻게 한다? 네, 일 차적으로는 배로 합니다. 배 호흡으로 합니다. 복식 호흡으로 일 차적으로는 해요. 두 번째는 어떻게 해요? 그 부분을 조금 자연스럽게, 자유롭게 놔줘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배를 사용한다기보다는 위쪽, 목에서 사용한다. 예를 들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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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렇게 치는 이 배를 흔들어서 했다면 어, 배를 흔들면서 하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런 그냥 목에서 아 하면 배는 일도 흔들리지 않아요. 전혀 흔들림이 없는 거죠. 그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소리를 내실 때 중요 포인트를 이렇게 짚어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요. 내가 좋아하는 연주자가 비브라토를 이렇게 내네? 아, 나 이 연주자 좋아. 이 연주자 좋아. 이러면서 그들의 비브라토를 배워가는 노력, 따라하는 노력, 여러분들한테 필요하다. 어, 백 년 전의 플루티스트들을 따라하는 분들도 가끔 있어요. 예. 뭐 안 말립니다. 말리지 않아요. 그런데 그 소리만 낼 줄 아는 건 저는 문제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좀 다양하게 낼 수도 있는 게 맞지 않을까. 어떤 사람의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무슨 말 하는지 알겠습니까? 모르겠잖아요. 근데 너무너무너무 커요. 그러면 또 듣기가 싫죠. 우리가 플루트 연주를 할 때 작은 소리를 냈어요. 얇은 소리를 냈어요. 넓은 소리를 냈어요. 큰 소리를 냈어요. 다 할 줄 알아야 되겠다. 그러지 않으면 이거는 고급스러운 플루트 소리라고는 하기가 좀 그렇다는 거죠. 자, 정리합니다. 플루트를 선택하신 여러분, 예, 데일리플루트 삼육오를 선택하고 이 강의까지 듣고 계신데요. 여러분, 언제까지, 언제까지 이렇게 강의를 보시면서 아, 그렇구나만 하시겠습니까? 이제는 그럴 시기가 아니에요.
실제로 내가 직접 이것저것 다 해봐야 돼요. 제가 왜 데일리플루트 삼백육십오라는 것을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오 일을 선택했는지는 제가 초기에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저와의 약속, 여러분과의 약속, 한번 지켜보고 싶다. 제가 플루트를 한 지 삼십 년 됐습니다. 예, 플루트를 한 지 삼십 년이 됐는데 이 삼십 년 동안 제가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여러분, 저처럼 이렇게 삼십 년이나 돼서 해결하지 마시고 일, 이 년 돼도 해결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내가 어떤 노력을 어떻게 체계적으로 해낼 것인가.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플루티스트, 여러분들의 좋아하는 멘토, 선생님, 여럿을 두시고 자문도 구하시고 그러면서 여러분들의 실력을 향상시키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제 쌀쌀해졌습니다. 네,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어, 무엇보다도 이제, 어, 저희 이 데일리플루트 삼육오가 일 년을 정리하는 이 삼 개월을, 예, 여러분들께, 어, 이렇게, 어, 보여드릴 겁니다. 어, 좋아요 잊지 마시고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 제가 힘 빠지지 않도록, 예, 여러분들, 어, 항상 성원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내일 또 뵙겠습니다. 내일 봬요. 안녕.